안녕하세요. 모션블루 대표 홍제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사업은 이 블럭입니다. 아이들이 창의력을 키우고 융합적인 교육을 할 수 있는 스마트 블럭을 저희는 개발하고 있고요. 이름은 모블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바일과 블럭이 합쳐져서 합성어로 모바일 블럭에서 모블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기본적으로 블럭으로 놀고 모바일로 학습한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블럭으로 놀죠. 놀면서 창의력이 키워지는데 저희는 모바일로 학습 컨텐츠를 아주 디테일하게 제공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뭐 블럭이나 조형성을 만드는 컨텐츠뿐만 아니라 융합 컨텐츠, 그러니까 스팀 교육을 기반으로 하는 국영, 수, 사회, 과학까지도 할 수 있는 전 과목을 다룰 수 있는 아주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코딩 교육이라는 게 이제 화두가 되게 되었죠. 여러분 코딩 교육이 좀 열풍이 불고 있어요. 그래서 2018년부터는 초등학교 5학년, 6학년부터 정규 과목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초등학교 지금 3학년, 2학년 이렇게 되는 부모님들이 이제 코딩 교육 이거 어떻게 시켜야 되느냐 해서 사교육 열풍이 불고 있고 유치원부터 교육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제품을 가지고 코딩 교육에 이제 접목을 좀 해봤고요. 오늘 설명드리는 건 코딩 교육을 좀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 코딩 교육 하냐면 현재 지금 제가 여기다가 보여드리는 글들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끌고 있고 하고 있는 산업들이죠. 예, 여기 많은 분들이 IR도 이런 카테고리에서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불과 5년 전만 해도 저희는 이런 단어들을 몰라도요, 이 산업을 이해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교육도 물리, 화학 뭐 이런 것들만 배웠죠. 예, 근데 우리 아이들은 이제 틀리다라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야 될 세상은요, 이제 디지털 개념이 없고 프로그램적인 개념이 없으면 이런 말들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다음이요. 그래서 이제 교육도 변화해야 된다. 어떻게 변화할 거냐라는 이제 질문을 던지게 된 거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스티브 잡스가 이렇게 얘기했죠. 모든 사람이 프로그래밍을 배워야 한다. 이건 프로그래머가 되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떻게 사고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를 했죠. 결국은 사고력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스티브 잡스뿐만 아니라 오바마 대통령도 그리고 빌 게이츠, 저커버그도 전부 다 컴퓨팅적인 사고에 대한 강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 미국에서 어렸을 때부터 코딩 교육을 배웠던 프로그램을 했던 분들이죠. 예.
미국뿐만 아니고 이 코딩 교육, 이 컴퓨팅적인 사고를 하는 거에 관심을 가지고 교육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나라들입니다. 미국, 핀란드, 잉글랜드, 이스라엘, 우리나라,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 예, 이거 말고도 많은 국가들이 정규 과목에 코딩 교육을 넣어놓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요, 이 코딩 교육이라는 게 사고력이라는 건데, 이 사고력은 어렸을 때부터 배워야 된다는 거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근데 어린아이들한테 프로그래밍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사고력을 키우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구글이라는 데서 해법을 발표했죠. Blocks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예, 구글의 Blocks라는 프로젝트는요, 키보드와 마우스가 필요 없다. 애들이 블럭을 조립을 해서 어떤 명령어 단위들을 만들고 그거 수행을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로보트가 좀 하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구글의 주장이고, 그것을 tangible programming이라는 말로 명칭을 했습니다. 그 tangible program이죠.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쉽게 이제 프로그래밍 개념을 이제 익히게 된다라는 거죠. Tangible program이라는 건 굉장히 fancy한 단어이고 어떻게 보면 구글이 주창할 만큼 중요한 단어인 거죠. 예, 그 tangible programming을 구현한 게 바로 저희 모블로라는 제품입니다. 구글은 Blocks라는 프로젝트를 발표하면서 이건 아직 상용화 계획이 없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저희는 이미 상용화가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저희 거는 구글에 비해서 굳이 비교하다면 저희는 3차원적이에요. 입체적인 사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양방향 상호작용이 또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컨텐츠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어떻게 되는지 잠깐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요. 요 화면, 요 블럭을 보시면, 마이크를 들어주시면, 예. 보시면 여기에 블럭에 이렇게 명령어들이 이렇게 보이시는 거 보실 겁니다. 그래서 요걸 꽂으면 꽂는 대로 이제 화면에 있는 캐릭터가 이제 이동을 하는 그런 이제 컨텐츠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반복을 시키려면 이렇게 숫자 카드만 요 위에다 올려주면 이 명령 단위가 반복을 하기도 하고요. 이런 명령 단위에 이런 블럭으로 이름을 붙여줘요. 그리고 그 이름을 호출을 하게 되면 그리고 두 번 반복해라 이렇게 얘기하면 요 명령 단위가 두 번 반복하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을 이제 게임으로 저희가 구현을 해놨고, 예, 시간 관계상 저희가 이렇게 시연으로 보여드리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직접 제가 설명으로만 드렸습니다. 끝나고 바로 저 뒤에서 제가 시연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네, 시연을 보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T로 넘어가서, 예. 그래서 모블로의 전체적인 이제 그 개념을 알려드는 동영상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드판과 블럭들, 그리고 액세서리들, 그리고 NFC 태그와 카드들, 그리고 모바일로 이루어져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캐릭터들을 올려놓으면 또 인식도 다 가능하고요. 레고하고도 연동이 돼서 집에 잠자고 있는 레고를 가동시킬 수가 있죠.
아이들이 모블로를 한 칸 쌓으면 아이들의 생각 또한 한층 쌓여지고 모블로의 불이 밝혀지면 아이들의 생각에도 불이 밝혀집니다.
상호작용을 하는 장면이죠.
모블로가 더하고 모블로가 빼는 만큼 아이들은 더 향상되고
블록을 쌓고 빼면서 수학 공부를 하게 되는 그런 컨텐츠죠.
모블로로 이야기하는 만큼 아이들은 새로운 세상과 만나게 됩니다.
단어 카드들을 올려놓으면서 이야기를 만드는 컨텐츠도 있습니다.
블록으로 놀이하고 모바일로 학습하다.
모블로는 모바일과 블럭의 합성어입니다. 블럭으로 놀고 모바일로 학습을 하는 융복합 학습 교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블럭을 통해서 아이들은 현실의 오감을 활용한 놀이를 할 수가 있고, 모바일에서는 가상현실을 연동하면서 상호작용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블럭이라는 특성 때문에 여러 아이들이 한꺼번에 같이 놀 수 있는 장점들이 사실은 있고요. 모블로는 스팀 교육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회, 과학, 영어, 수학 같은 학습 효과까지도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소프트웨어 코딩 교육까지도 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블로와 함께 새로운 세상을 아이에게 펼쳐주세요. 놀이가 학습이 되는 내 아이의 첫 번째 디지털 교구.
네. 스마트 블록의 기준이라는 게 이제 저희가 내세우고 있는 저희 제품의 키워드입니다. 이거 제가 해도 되겠네요. 그죠? 기본 개념에 대해서는 설명을 이제 드렸고요. 저희 제품의 이제 특징으로 보면은 직관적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처음 보는 인터페이스라 어려워하실 수도 있는데 어린아이들은 모바일로 같이 연동을 하다 보면 1, 2분 안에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바로 간파합니다. 직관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만지고 뭐 꽂고 하는 과정에서 오감이 활용이 되고요. 협동 경쟁, 특히 디지털이기 때문에 로그 데이터가 쌓이게 됩니다. 이 로그 데이터는 굉장히 유효한데요. 아이들이 그냥 단순히 노는 과정이 다 데이터화가 될 수 있다는 얘기로서 애들이 정확도, 속도, 그리고 평면으로 노는지 입체적으로 노는지 이런 것들을 금방 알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렇게 돼서 사실 교육뿐만 아니라 치매 예방 또는 인지발달 지연이 되고 있는 어린아이들을 위한 치료 이런 쪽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고, 특히 재활 분야의 한 분야인 작업치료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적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마케팅적인 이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요. B2G, 그러니까 학교에 지금 납품을 저희가 하고 있고요. 한 50여 개 이상 되는 학교에 납품을 하고, 저희가 이제 교육기부를 통해서 아이들한테 모블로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반응은 폭발적입니다. 특히 이제 소프트웨어 교육까지도 저희가 이제 갖추게 되었기 때문에 학교의 반응은 굉장히 좋고요. 교재 판매로서도 수익을 많이 올릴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B2C로는 저희가 지금 오픈몰, 종합몰 입점 확정이 돼서 이제 B2C 제품이 나온 지가 아직 채 한 달 정도 됐거든요. 예, 그래서 그 B2C 제품이 온라인몰에 입증 직전이고요. 공중파 CF에 좀 큰 도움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코바코에서 2년간 21억 지원을 받게 되는 혁신형 중소기업으로 선정이 되어서 KBS, MBC, EBS 공중파에 저희가 모블로라는 이름으로 코딩 교육이라는 이름을 처음으로 달고 선두주자로 돼서 이제 나아가게 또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홈쇼핑과 계속 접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들어서 아주 큰 저희한테 호재가 있었는데, 신동방 그룹이라고 중국에서 가장 큰 교육기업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매출이 10조가 넘는 거대 기업인데요. 거기에 회장님이 한국에 오셨어요. 그 그룹사 대표님들 20명과 함께. 근데 제가 그쪽에 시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시연을 했고, 그쪽에서 파트너사로 같이 가자라는 얘기를 해주셔서 이번 달, 그러니까 다음 주에 저희가 직접 실무자 미팅을 갖고 중국의 조인트 벤처를 만드는 거에 대한 협의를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그렇게 조인트 벤처가 되면 저희는 중국에다가 영업 판매권을 이제 드리는 거가 되겠고요. 그래서 판매되는 액수의 만큼 저희가 라이센스 비용을 이제 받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렇게 되고 이제 중국의 헝셩이라는 그룹이라고 한국에 상장을 한 업체가 있는데요. 거기와도 이제 투자 계약을 지금 계약서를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3자가 조인트 벤처를 만드는 구도를 지금 그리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홍성에서 이제 생산을 하게 되고, 그러면 지금에 있는 가격의 한 10% 정도 절감이 되는 효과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뭐 중국의 발판을 통해 가지고 낮아진 가격과 판매 대수, 뭐 그리고 수익성을 통해 가지고 바로 글로벌로 진출을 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다 설명을 드렸네요. 예, 저희 제품은 이제 가격대가 요거는 아직 한국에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가 절감을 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국에 생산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떨어질 거라고 이제 저희는 보고 있고요. 지금 AJ 네트워크스와 이제 협약을 통해서 렌탈 계약을 이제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문 교사도 저희가 확보를 했는데요. 2에서 3회 정도 학부모들이, 아니, 구매자가 이거 산 뒤에 이 제품이 새롭지 않습니까? 좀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서 직접 교사가 가서 교육을 시켜주는 그런 시스템도 저희가 구축을 했습니다. 학습 콘텐츠는 지금 올해까지 한 20개, 그리고 내년 초까지 30개까지 만들고요. 내년에는 100개까지 채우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요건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들에 대한 어젠다입니다. 저희 제품은 교육, 의료, 게임 이 세 가지 영역을 전체적으로 포함하겠다라는 플랫폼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교육으로 저희가 첫 발을 내딛지만은 결국은 게임과 그리고 치료 쪽으로도 저희가 사업 영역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제품의 라인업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판이 제일 작은 제품이고요. 저 뒤에 놓여져 있는 게 중간 거, 아직 가져오지 못했지만 학교에서 쓰고 있는 아주 큰 판까지 저희가 라인업을 갖추고 있고요. 블록은 공용이니까 저희는 이제 뭐 어떤 영역에서 매출이 일어나든 쉽게 대응을 할 수 있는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컨텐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반부, 여기는 이제 만 3세에서 5세, 그러니까 미취학 아동들에 해당되는 영역은 예술, 공간, 언어, 인문사회, 놀이 전략, 코딩, 수학까지 전방위적인 이제 그 플레이를 하게 되고요. 초등학교로 넘어가게 되면 코딩과 수학 쪽으로 저희가 포커스를 해서 전문 업체, 전문 교육기관으로서 포지셔닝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커리큘럼과 교재들은 다 개발이 지금 되어 있고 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개발되었던 컨텐츠들 보고 계십니다. 특허는 지금 등록된 게 7건이고요. 해외 특허도 미국 것도 있고요. PCT에도 올려놓은 상황이고요. 인증 부분들은 다 해결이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2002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컨텐츠를 10여 년 이상 만들어 오다가 2012년도에 이제 정부 과제에 선정이 되면서 이 모블로라는 제품을 저희가 만들게 이제 되었고요. 계속 이제 많은 뭐 크라우드 펀딩과 매칭 펀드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많이 도움을 받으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제품의 포지셔닝인데요. 뭐 가장 완구적인 거라고 보면 터닝 메카드라고 보실 수 있고요. 가장 교구적인 것은 뭐 이런 프레벨이라든가 오르다 뭐 이런 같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희는 그 사이에 그러니까 맥포먼스보다 더 또는 레고보다 더 교육적인 카테고리를 갖는 제품으로서 포지셔닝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교재와 LMS, 그다음에 강사 이런 부분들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설명을 마치도록 하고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